아침 10시에 선생님이랑 같이 시장에 갔습니다. 닭고기 사고요. 이건 옆에 가게고요. 돼지고기도 샀어요. 이 돼지고기는 선생님이 뭘 하려나 봐요. 계란도 샀고요. 이거는 두유하고 뭐 샀는데 맛없었어요. 이거는 총요빙이라고 선생님이 해줬어요. 이거는 밀크티. 다음에 오늘 배운 게 먹는 거라서 이거 먹으러 왔어요. 총요, 아니, 아니다. 홍두 뭐였는데? 이거 치즈 들어있는데 맛있었어요. 치즈 향이 좋았고요. 그 다음 이거는 지단, 그 까만색 계란하고 샐러리랑 고수 들어있어요.
비단.
한국.
아.